안녕하세요. 작가 김새해입니다. 오늘은 가재가 노래하는 곳이라는 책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책은 헐리우드 배우 리즈 위더스푼이 나는 정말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책을 너무너무 사랑한다라고 말한 이후로 그 이후로 입소문을 타서 정말 무서운 입소문을 타서 미국이 난리 나도록 만든 책이거든요. 이게 지금 아마존 28주 종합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. 거기다가 누적 판매가 이미 부수가 250만 부가 넘어요. 이 책을 지으신 분은 델리아 오원스라는 70대 여성 생태학자 분이세요. 그래서 생태에 대한 그 늪지나 아니면 자연에 대한 이해도가 정말 남다른 분이신데 이분이 이 첫 데뷔 소설을 썼는데 이렇게 대박이 난 거예요.
28주 연속 종합 1위에다가 34주 뉴욕타임즈 연속 베스트셀러에다가 전세계 39개국에 판권이 돼 있고.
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영화 한 편을 본 것처럼 그렇게 너무너무 묘사가 잘 돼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아마존에서도 올해의 책으로 선정이 됐고 반스앤노블에서도 올해의 책으로 선정이 된 산후조리 중에 이 책을 보기 시작했는데 정말 모유수유할 때만 빼놓고 끝날 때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봤어요. 일상을 딱 멈추게 만드는 그런 흡입력이 있는 소설이고요. 야단을 떠는 데는 정말 충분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책 한 권에 카야라는 어린 소녀의 성장기가 담겨 있어요. 가정학대에서 아무도 돌보는 사람 없이 늪지에 혼자 남겨진 이 소녀가 어떻게 성장하는지, 그리고 그 안에 남자 주인공들이 나오죠. 그래서 로맨스도 있고, 그 다음에 거기에서 또 사랑과 배신과 슬픔과 분노와 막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이 아이가 또 성장을 하고, 근데 갑자기 얘기가 추리로 가면서 법정 스릴러도 나오고 살인 미스터리도 나오고 거기에 간간히 계속 그 늪지에 대한 많은 것들이 나와요. 그래서 보면서 약간 식스센스급의 반전도 있고 손을 뗄 수가 없게 됐더라고요. 어떻게 이렇게 처음 책을 데뷔 소설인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쫀쫀하게 스토리를 사람들이 손에서 뗄지 못하도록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영화가 나오면 아, 나도 돈을 좀 투자해서 이 영화 <laughs> 무조건 잘 된다, 이건 좀 영화로 나오면 정말 대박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엄청난 진짜 놀라운 데뷔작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은 너무 재밌을 거예요. 가재가 노래하는 곳이라는 책 이번 여름 휴가 때 꼭 가져가셔가지고 보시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너무 재밌게 영화관에서 영화 한 편 본 것처럼 너무너무 멋있는 한 아이의 성장과 사랑과 그 다음에 변화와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가재가 노래하는 곳, 네, 강력 추천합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